빛밤 히어로 진행을 맡은 염은석 목사.
조용래 전도사입니다.
오늘 그 첫번째 주인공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네, 오늘 빅히어로 첫번째 주인공은 김선식 권사님.
이미정 권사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두 분 권사님 우리 카메라 보시고 우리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1교구 11목장 이미정 권사입니다.
1교구 12목장 섬기고 있는 김선식 권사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저희가 지금 방역과 안전을 위해서 마스크를 착용을 했는데요. 두 분 권사님 미남 미녀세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얼굴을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일단은 시기가 시기인 만큼 안전을 위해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거리두기를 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권사님은 항상 밝은 미소로 대화해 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댓글도 막 항상 밝게 달아주시는 아주 훌륭한 분이세요. 자, 우리 권사님 두 분은요, 혹시 어떻게 만나게 됐을까요?
저는요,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우리 은현교회를 다니고 있었어요. 청년부터 다니고 있었고, 이미정 권사님은 대상계교회에서 열심히 또 청년들 구역예배 드리고 속회예배 드리면서 열심히 나름대로 했는데 하나님이 연결해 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저 종로에 가면 여성교회가 있습니다.
여전도
여전도회가.
예?
거기서 저희가 또 결혼식 했는데 상계교회에서 차가 두 대가
결혼식 때 차 버스가 두 대가 와가지고 여전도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냥
자, 두 분의 결혼식은 전도회부터 시작된 거네요. 야, 결혼한 지 벌써 몇 년 되셨나요?
아멘.
30년 됐습니다.
30년 차 연애 부부, 따끈따끈한 사랑의 커플입니다. 권사님은 우리 처음 권사님 뵀을 때 어땠습니까?
제가 항상 이제 배우자를 놓고 기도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배우자를 놓고 기도해야 한다는 이제 목사님 말씀을 이제 항상 들은 게 있었어요. 그랬는데, 정말 제가 이렇게 생각한 대로, 기도한 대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좋은 이렇게 남편 배우자로 또 이렇게 주셔서 만나게 해주셔서 너무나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자, 두 분 참 행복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권사님 두 분의 러브스토리를 들었다면 이번에는 예수님과의 러브스토리를 소개해 주시겠어요? 권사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려서 신앙생활을 했는데요.
어려서부터.
제가 어렸을 때는 그냥 이렇게 부모님하고 같이 이제 다니고 했지만, 제가 이제 초등학교 6학년 때,
6학년 때.
여름 저기 수련회, 교회에서 이렇게 수련회를, 아니 저기 한월산 기도원으로 수련회를 갔었어요. 그 중등부 이제 중고등부가 갔었는데, 거기서 제가 이렇게 예배에 참여하면서 집회에 참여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난 거는 이제 방언이 그때 이제 터지면서, 예, 6학년 때 이제 중학교 올라가기 전에 이제 중등부로 들어가면서 수련회 가가지고 이렇게 방언이 터지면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때 정말 제가 아주 회개의 눈물이며 기도를 한 3시간 정도를 했었어요.
초등학교 때 방언이, 우와. 초등학교 6학년이 3시간 기도를 했습니다.
예.
이야.
그때 그래서 제가 정말 그때 잊지 않은 그 하나님 만난 그 첫사랑을, 정말 지금도 너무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까지도 많은 체험을 하면서 지금도 여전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권사님의 이런 뜨거운 첫사랑을 제가 처음 알게 됐는데 제 가슴도 뭔가 뜨거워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권사님은 언제 예수님과 첫사랑이셨는지?
예. 예, 저도 뭐 모태신앙은 아니지만은 이제 생각해보니까 주일학교 때부터 아마 교회 다닌 것 같아요.
예.
예, 꽤 오래전 일이죠. 가지고 저기 강남구 역삼동 은현교회에서 이제 신앙생활 했는데 그 주일학교 다니고 또 중고등부 청년회 다니면서 이제 그때 뭐 교회에서 많이 기도원 다니잖아요. 그래서 뭐 또 하늘산 기도원도 가고, 예, 또 청년부에 또 삼각산 기도원도 가고,
하늘산 기도원, 삼각산 기도원 나왔습니다.
삼각산기도.
또 조금 이제 결혼해가지고 또 할렐루야 기도원도 가고, 예,
할렐루야 기도원.
<laughs>
아, 모든 기도원을.
다니면서 은혜를 많이 많이 받았는데, 특히 이 부활절 우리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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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자, 12대 부활절 새벽 예배요. 와, 역시.
부활에 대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목사님이 진짜 강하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면서 더 여지껏 믿음을 했던 게 더 확고해지고, 예, 믿음이 더 단단히 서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 그렇죠. 강했죠. 확고해지고요. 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야.
첫사랑도 부활하는 12 기도 축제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권사님 두 분은 특별히 사순절 때, 잠깐만, 눈부셔. 이게 뭐죠? 잠깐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성경 필사.
아,
성경 필사.
예.
네.
그 유명한
야.
네.
빛가온 가족 성경 필사.
아,
자, 잠깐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자, 권사님 두 분은요, 사순절 기간 동안에 누가복음 로마서 말씀을요, 이렇게 전체를 다 완전 필사를 했답니다. 와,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따따따따.
감사합니다.
자, 성경 필사 하시면서 힘들지 않으셨나요, 권사님?
아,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할렐루야.
예. 목사님께서요, 사순절 기간 동안 고난주간에 이렇게 성경 필사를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신 게 너무나 감사했고요. 그걸 쓰면서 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더 느끼게 되었고, 고난주간에 이렇게 썼잖아요. 그러니까 고난주간에 하나님의 그 마음을 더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더 깊이 깨닫는 그런 시간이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됐어요. 와, 와, 감사합니다. 우리 권사님은 성경 필사 하시면서 느낀 점 있으신가요?
그렇죠. 우리 성령의 열매 중에 인내란 말씀이 있잖아요.
아, 있네.
그렇죠? 이 성경 필사에 인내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인내 동감합니다. 동감. <laughs> 와,
그렇죠. 그리고 또 신앙생활 인내가 필요한 것 같고.
와, 그러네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런 마음을 갖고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자, 두 분은 인내로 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얻은 이 두 권의 책은 믿음의 가보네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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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훌륭하십니다. 자,
네, 그렇다면 권사님들께서 좋아하시는 말씀은 무엇인가요? 권사님부터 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제가 수첩을 만들어가지고 구약에 있는 말씀, 또 신약에 있는 말씀 저희가 많이 암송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가지고 다 적어가지고 이렇게 암송을 하거든요. 예, 예.
암송이요. 우와.
나이가 많다 보니까 그냥 까먹고 또 외우고 까먹고 또 외우고.
<laughs>
오늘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팔복 한번 외웠습니다.
팔복 말씀, 마태복음 5장에 나오는
팔복 말씀.
예, 5장 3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
말씀인데요.
팔복.
3절부터 10절까지 말씀, 팔복 말씀 전체를 외우신다고요?
예.
와우.
예.
자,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아멘.
아멘. 우와, 정말로 말씀을 다 외우셨네요. 자, 그럼 우리 권사님은 혹시 좋아하는 말씀 구절이 있으신가요?
하늘나라의 119.
하늘나라의 119.
하늘나라 119.
자, 그럼 한번 말씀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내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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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그러면 혹시 권사님 두 분이 좋아하는 찬양이나 곡 혹시 있으세요?
예, 우리 찬양이 우리 목장에서 우리 목장 찬양집이 있거든요.
예.
가지고 우리 또 목장에서도 부르고 또 신막 때도 불러요. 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걸 많이 부르거든요.
다시 오실
할렐루야.
예.
때까지.
와. 그럼 혹시 짧게라도 우리 두 분이 한번 같이 불러주시면 어떨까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감사합니다. 자, 권사님께서 주님을 향한 열정과 사랑을 이 기타 반주와 찬양을 통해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너무도 귀하고 훌륭하십니다. 자, 두 분의 이 찬양 부르는 모습이요, 굉장히 진지하고 또 막 가슴에 열정이 막 전달되는 것 같아요. 자, 이 마음을 가지고 제가 듣기로는 우리 권사님께서 공주 미용실을 한다고 그러는데 맞죠?
네.
그럼 왕자 같은 저는 못 가나요?
<laughs> 아니요, 오셔도 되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우리 공주 미용실을 하시면서 보람된 일, 또 좋았던 일, 또 앞으로의 꿈과 비전은 무엇이 있을까요?
<laughs> 네. 네. 아, 예, 제가요, 이렇게 우리 사업장에서 일을 하면서 이렇게 또 저희가 이렇게 목장 예배를 매주 주마다 항상 이렇게 저희 사업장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 목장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어르신들을 같이 이렇게 예배하면서 너무나 큰 은혜가 되었고, 근데 지금은 이제 현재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목장이 지금 아직 이제 드리질 못하고 있는데, 이제 빨리 목장 예배가 회복돼서 이제 같이 또 빨리 우리 사업장에서 통해서 이렇게 은혜 받는 목장 예배로 은혜 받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멘.
그리고요, 우리 또 빛가온교회 컨셉이 전도 아니에요.
아, 전도죠. 맞아.
전도.
예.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는데 참 저 마음이 안타깝더라고요. 우리 목장에도 연세들이 우리 목장 뭐 평균이 8, 90대거든요.
어우.
예.
그 권사님 막내시겠네요.
우리는 애들이에요.
애기,
<laughs>
예.
애기. <laughs>
60대 애들이고, 그래가지고 연세 많이 계신데 스님들도 연세가 많잖아요. 보통 80 넘으시고 다 평균이. 그런 보면서 아이고 빨리 전도해야 되겠구나. 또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자꾸 저희들이 그냥 전도하는데 참 하나님 역사하셔가지고 빨리 그분들이 교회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멘.
아멘. 맞아요. 우리 권사님 두 분이 정말 말씀과 기도로 주님 사랑하고 오직 전도, 사업도 전도, 목장도
아유, 아, 네. 아멘, 아멘.
예.
아멘.
전도, 정말 저희 빛가온교회 빅 히어로십니다. 한번
아멘. 자, 그렇다면 저희 빅히어로의 공통 질문인데요. 나에게 부활이란 어떤 것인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생명입니다.
나에게 부활이란 생명입니다.
네. 그러니까
권사님은요?
부활의 신앙이 내 삶의 중심이 되고, 그리고 부활이 내 일상이 되는
아멘.
아멘. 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부활을 살라.
예, 예,
부활을 살라. 부활이 일상이 되는 삶, 귀한 삶입니다.
예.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공통 질문입니다. 권사님에게 빛가온교회란 어떠한 곳인가요?
아주 자랑스러운 교회.
아, 자랑스러운 교회.
예, 예.
자랑스러운 교회.
우리 목사님 너무 훌륭하시고
아멘.
아멘.
또 우리 지역을 살리는 우리 빛가온교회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아멘.
예, 예, 예.
지역을 살리는 교회, 자랑스러운 교회입니다.
나에게 빛가온교회란 자랑스러운 교회다.
빛가온교회는 나의 삶의 전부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laughs> 야, 전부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사랑하는 우리 김선식 권사님, 우리 이미정 권사님의 간증과 나눔을 이렇게 초대를 통해서 함께 여러분과 소개했는데요. 정말 이렇게 저희 교회에 꼭 소중한 믿음의 영웅들이 바로 이 자리에 있고요. 또 여러분이 믿음의 영웅 두 번째 주인공으로 함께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빅히어로의 염은석 목사,
조영래 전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